동굴이 나타났대요. 하지만 우리 탐험을 멈출 수는 없겠죠? 계속해서 가볼 거니 모두 앉아주시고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캡틴 출발! 자, 내려갑니다. 뿜뿜. 무사히 도착! 여러분, 양옆에 반짝이는 친구들이 나타나요.
탐험가들이시군요. 언젠간 오실 줄 알았어요. 저는 요정 타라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타오님의 기억을 새겨둔 곳이죠. 여기에 누군가 오면 타오님의 기억을 꼭 보여주라고 하셨어요.
수천 년 전 우리는 인간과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힘이 커져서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우린 인간이 없는 새로운 땅을 찾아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왜 동굴은 선한 마음 없이는 올 수 없는 곳인가? 그대들을 위하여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타라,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으리.
감사합니다. 표식 타원장의 의미를 인정해 주었어요. 자, 그럼 계속해서 탐험 떠나볼까요? 여러분, 양옆에 등장하는 대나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예쁘다고 손에 꽂으셨다간 아야 할 수 있으니 모두 안쪽으로 쏙쏙 넣어주세요. 자, 계속해서 가다 보니 코끼리 동상 등장. 이 말은 우리가 곧 고래 시전에 도착한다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만나볼 친구들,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살짝 작은 아시아 코끼리 되겠습니다. 코너를 빙글빙글 돌다가 보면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만나볼게요. 안녕. 우리 무다라라는 이름을 가진 아주 잘생긴 남자친구입니다. 코끼리 코는 사람의 입모양과 비슷하게 만든 다음 휘파람을 불듯이 후 했더니 안녕, 무서워 라는 말들을 할 줄 알게 되었어요. 코식이 정말 똑똑해서 모두 의미를 알고 하는 말이랍니다. 그럼 우리 코식이 다음 말로는 사랑해 라는 말 배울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외쳐주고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 감사해요. 우리 코식이 다음에 했을 때는 꼭 사랑이라는 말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홍학의 친구들의 로망인 약 180cm의 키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렇게 맛있는 밥 많이 먹고 엄마 사랑받고 아빠 사랑받아서 무럭무럭 자라다 보면 약 4m에서 5m 아파트 3층 높이까지 자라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목도 굉장히 길어서 뼈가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사람의 목뼈 개수와 같은 7개밖에 들어있지 않아요. 당연하게도 사람보다 훨씬 튼튼해서 쉽게 부러지지 않는답니다. 자, 그럼 다음 친구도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손을 모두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예쁜 눈으로만 봐주세요. 우리 친구들 깜짝 놀라면 아주 위험하거든요. 자, 기린 친구들은 혀가 약 45cm 정도 되는 아주 아주 긴 혀를 가지고 있어요. 이 혀를 이용해서 본인의 콧구멍까지 긁을 수 있고요. 육지에 사는 포유류 중에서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쁜 마음씨도 가지고 있어요. 한평생 한 여자와 한 남자만 사랑하는 아주 아주 로맨틱한 친구들이거든요. 어머, 여러분, 홍학에 부리와 부리가 만나면 무슨 모양이 되는지 아시나요? 맞아요. 그래서 로스트밸리에서는 사랑해라는 말 대신 홍학해라는 아주 친절한 말을 쓰고 있어요. 제가 이 말을 괜히 알려드린 게 아니겠죠? 우리 모두 양쪽 대원들 바라보면서 서로의 짝꿍 한 번씩 바라보면서 홍학해 외쳐보고.